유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일월화, 그 다음에 화려한 다예품 같아요. 복륜서반, 그 다음에 아주 종자가 좋은 무명중투, 그 다음에 호정무지, 단엽, 총 다섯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난초는요, 아, 또 모처럼 일월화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월화가 입장수가 여섯 장, 아, 이제 뒤축이 여섯 장이고요. 이제 신화가 튼튼하게 자라고 있는 그런 일월화입니다. 아주 배양이 잘 됐고요. 상처는 하나도 없고요. 에, 전체적으로 뭐 나무랄 데 없이 배양된 그런 일월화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월화의 상태가 이렇습니다. 잎이 굉장히 넓고요. 이게 이제 에, 쭉 자란 난초가 아니고 아주 땡글땡글하게 배양한 난초예요. 그래서 이 폭이 뭐 거의 십삼 밀리미터나 나오거든요. 근데 난초는 튼튼하게 배양이 됐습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런데요. 뿌리가 두 가닥이, 두 가닥인가요? 아니에요. 세 가닥이, 그러니까 뒤쪽에 세 가닥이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왜 이거 수태를 끼우냐면요, 이게 달라붙으면 이제 시커먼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이거 수태를 끼워가지고 조금 간격을 넓혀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이제 전진 쪽에도 뿌리가 하나 나고 있죠. 또 하나 나고 있어요. 그래서 두 개가 나고 있거든요. 예, 여기 하나 나고 있고 여기 하나 나고 있고. 난초는 전체적으로 배양이 아주 잘 된 난초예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깔끔하게 배양이 굉장히 잘 된 난초고요. 전체 뿌리수는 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또 깔끔해요. 큰 문제 없습니다. 에, 요 일월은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삼 점 오인데 이 폭이 에, 십삼 밀리미터나 됩니다. 굉장히 광역이에요. 요 일월화의 가격은요 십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아주 특이한 난초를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요게 사실은 여섯 촉이었는데요. 아, 밸런스가 너무 안 맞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분주를 하고, 또 가격도 또 비싸게 사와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가격도 맞추고 하려고 분주를 해서 이렇게 나눠 드리려고, 에, 난초를 분주를 한 상태입니다. 소독을 다 했어요. 예, 난초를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난초의 모습이 요렇습니다. 요게요, 보세요. 자, 삼반목련이 딱 들어가 있는데, 삼반목련이 딱 들어가 있죠. 그런데 중간에 무늬들이 완전 서반이에요. 그래서 아, 꽃이 뭐가 필까 좀 그런 궁금한 그런 난초고요. 난초가 좀 나름 귀한 난초예요. 근데 신아 쪽 한번 보세요. 완전히 백색이에요. 그러니까 백으로 올라와서 어, 백서반으로 올라와서 복륜으로 남는 그런 난초거든요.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뭐 완벽합니다. 이거 제가 확인을 다 했어요. 뿌리는 완벽하고 소독도 다 끝낸 상태입니다. 자, 난초를 다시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이렇거든요. 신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완전히 백서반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남습니다. 중간에 서반이 남고요. 서반과 복륜반이 혼자하는 그런 난초입니다. 아주 귀한 난초입니다. 요 복륜서반은요, 한쪽에 신화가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십육에 영 점 팔입니다. 모촉을 기준으로 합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무명중투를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아주 종자성이 뛰어납니다. 굉장히 종자성이 뛰어난 난초예요. 요 난초의 특징이 뭐냐면요, 올라올 때는 조금 유황으로 올라와서 뒤축으로 가면서 극황으로 갑니다. 요거는 진짜 추천해 보고 싶은 난초입니다. 뒤쪽의 색감이 훨 좋아요. 그 두 촉을 사와가지고 그 뒤쪽에 난초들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굉장히 난초가 까랑까랑하고요, 두껍고요. 아주 굉장히 난초의 품종이 좋은 난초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난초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은 완전히 극황이죠. 그쵸? 근데 이게 가을촉 같아요. 가을촉은 조금 유황이에요. 이제 색감이 이게 이제 햇볕을 받으면서 굉장히 극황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갈수록 극황으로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난초는 굉장히 좋습니다. 뭐 상처는 뒤쪽은 상처가 한두 군데 있어요. 근데 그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자, 난초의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나무랄 데가 없더라고요. 거기다가 신화가 여기 하나 붙었죠.
이제 가을 쪽에서 뿌리가 나면서 신화가 여기도 하나 붙었어요. 여기도 하나 붙었어요. 그래서 가을 되면 네 촉이 됩니다. 난초는 품질은 굉장히 좋아요. 추천하고 싶은 난초입니다. 요 무명중투는요, 두 촉에 신화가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밖에 안 되는데 일 점 영입니다. 오히려 작년 가을 촉은요, 내가 보기에 한 십 센티미터쯤 되는데 일 점 영인 것 같아요. 더 짧아질 것 같아요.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자, 요 난초의 가격은요, 삼십오만 원입니다. 네 번째 난초는 호정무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래 들어서 온누리, 천종, 뭐 호정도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중투를 크는, 트는 경우가 조금씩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배양 실력이 늘어나고, 아, 그 호정이나 온누리나 천종의 그 본성을 깨우는, 음, 배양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여기저기서 텄다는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온누리 무지 가격이 굉장히 올랐고요. 그리고 천종무지 가격도 또, 또 올랐어요. 거기다 이제 호정무지 가격까지 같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에, 이거 좀 방법을 잘 알아가지고, 에, 호정무지로 트면 좋겠습니다. 사실 호정무지는 지금 호정의 가격은 하늘을 찌릅니다. 오히려 단엽중투 중에서는 가장 선호하는 게 호정이에요. 자, 요 난초는 한쪽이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한쪽에 전진입니다. 자, 난초 보여드릴게요. 아, 입장수는 몇 장이죠? 거의 일곱 장입니다. 입장수는 일곱 장이고 아주 배양은 잘 된 호종입니다. 상처 하나도 없고요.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아주 깔끔하고 좋아요. 나무랄 데가 없어요. 예, 아주 좋습니다. 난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 이렇거든요. 난초들이 반성이 다 있어요. 근데 요거를 근래 들어서 깨우는 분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요 호정무지는요, 한 촉이고요. 십 센티미터에 일 점 이나 됩니다. 입장수는 일곱 장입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음, 다섯 번째 난초는요, 단엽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단엽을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 아주 모양이 이쁩니다. 아주 깔끔하고 이쁘고, 뭐, 뭐 서반 단엽이라 그러는데 그건 그냥, 그냥 저렴하게 단엽 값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초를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만 확대할게요. 자, 난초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아주 잘 생겼어요. 나무랄 데 없이 잘생긴 난초입니다. 이렇죠. 아주 뭐 난초 잎들이 까랑까랑하게 잘생긴 단엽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뭐 좋습니다. 뿌리는 좋고요. 네, 전체적으로 배양하는 데 지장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단엽은요 팔 점 오에 영 점 팔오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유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또 오늘 한 주의 시작입니다. 모두 활기찬 한 주 되시고요. 뭐 즐겁게 한 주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백수니까 한 주를 열심히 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랑하는 거나. 아무튼 뭐 요즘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사실 뭐 이렇게 직장이 옛날 같지 않고 경제가 안 좋아가지고 힘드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모두 힘내시고요. 또 이런 시기가 지나면 어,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항상 그랬습니다. 항상 힘들다. 오늘은 힘들다. 오늘은 힘들다. 근데 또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네 삶인 것 같습니다. 모두 긍정적인 생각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회사 생활 열심히 하시고요. 또 자기 하시는 일 열심히 하시고요. 좋은 날은 있을 것이다 라는 희망을 가지고 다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